네, 이 시간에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실족하게 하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부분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중에 어, 이 실족, 내가 그 다른, 예, 그 지체들, 예, 그 지체들을 아, 나 때문에 저분이 실족한 것 아닐까, 나 때문에 저 사람이 어, 문제가 생긴 것 아닐까 하는 것 때문에 이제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자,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그 괴로워하실 때 그 마음을 또 찌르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일 수 있죠. 어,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아, 내가 그 어떤 지체에게 내가 잘못해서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믿음을 잃고 교회를 떠나가고 어, 그렇게 되면 나도 벌을 받는데 하는 이런 찔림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라도 예, 실족하게 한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 필요가 있지요. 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자, 실족하게 한다, 실족하다라는 것이 어, 어떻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칼뱅 선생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예, 주석집에 쓰여져 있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실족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의 개념을 알아야 하겠다. 어떤 사람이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넘어지거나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거나 진행에 방해를 당했다면 우리가 그를 실족하게 한 것이다. 그러므로 타인을 실족하게 하는 자에 관하여 그리스도께서 엄격하게 위협하고 계시는 이 형벌을 면하려면 세상이 보기에 보잘것없는 자들을 향하여 손을 펴고 사랑스럽게 도와주어야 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핵심적인 부분을 보면, 자, 실족의 개념 정의를 이렇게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넘어지거나, 넘어지거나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거나 진행에 방해를 당했다면 우리가 그를 실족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쓰고 있지요. 예, 저는 예, 이 표현이 맞다라고 생각 듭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지요? 자, 이 실족과 관련해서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면, 자, 너희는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나의 길을 걸으라. 이런 맥락의 말씀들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나의 길을, 그 길, 좁은 길, 천국으로 가는, 음, 들어가는 문은 좁고 거기로 가는 길은 좁고 협착하니 그 길을 찾는 자가 적으니라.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요. 자, 우리는 그 좁은 길을 찾아서 걸어가는 존재입니다. 바로 그런 존재가 크리스찬이지요. 자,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좌로도 우로도 벗어나면 안 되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는 존재가 바로 크리스찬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여정이 필그림이지요. 자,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그 길을 밟아 나가야 되는데요. 자, 그 말씀이 지시하는 그 좁은 길을 벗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실족이라는 것입니다. 실족. 자, 실자는 어, 뭐 실종할 때 이를 실자, 족자는 발족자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발이, 발이 밟고 있어야 할 그 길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자, 칼뱅 선생이 자, 개념 정의를 한 것처럼 어, 어떤 사람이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넘어지거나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거나 또 나아가는데 방해를 당했다면 우리가 그를 실족하게 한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저는 그 넘어지고 방해를 당하는 것, 예, 이런 것보다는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게 하는 것, 이 부분이 예, 가장 예, 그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적, 적확하다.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게 하는 것, 이것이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예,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지요? 예. 자, 그러면 바른 길에서 떠나 방황하게 만드는 것, 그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자, 저는 이와 관련해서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저주장인데요. 그 저주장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자, 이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싶습니다. 자, 어떤 말씀인고 하니요.
자, 너희가, 너희가, 예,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자, 화 있을진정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십오 절. 화 있을진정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네, 이 두 말씀. 자, 바로 이 경우가 실족하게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크리스찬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데요. 그 말씀의 뜻을 왜곡하거나 예, 그 잘못 해석을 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하는 것. 그래서 그 예수님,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실족하게 하는 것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성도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마가복음 다시 한번 읽어보죠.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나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이미 믿는 자들입니다. 자, 인, 믿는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작은 자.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 믿으면 칭의가 이루어지고, 예, 칭의의 예, 징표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죠. 자, 성령을 받음으로써 우리가 거듭나게 됩니다. 자, 거듭나면, 거듭나면 영적인 갓난아이 상태가 되고, 아, 온전하고 순전하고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점점 점점 자라나지요. 자, 어린아이 단계를 거쳐서, 어, 청년기를 거쳐서 장성한 자까지 나아가는데, 자, 작은 자들은, 자, 지금 현재 어린아이, 갓난아기나 어린아이, 뭐 이런 청년기 이런 단계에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 자가 바로 나를 믿는 작은 자들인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한다. 이 말씀을 왜곡하고 또는 말씀을 예, 그 잘못, 예, 그 전해서, 전해서 그들이 어, 이 말씀으로부터 벗어나게, 말씀의 참뜻으로부터 벗어나서 잘못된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곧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그렇, 저는 이렇게 묵상이 되는데 우리 그 성도님들께서는 어떠신지요? 자, 오늘날 예, 거짓 선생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 성경에서도 거짓 선생들을 조심하라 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들이 도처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자, 이, 이 말씀을 하실 당시에 이제 그 이스라엘은 율법 시대, 율법 세대에 속해 있는 것이죠. 자, 율법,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율법을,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다라고 하는 영적 지도자라고 하는 존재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는데, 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 정작 예, 천국 문을 닫고 자기들도 들어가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천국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교인 한 사람을 얻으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찾아다니면서 교인을 한 명 찾았는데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들어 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화 있을진저 이 저주받을 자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책망을 하셨던 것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날도 성령시대에 살고 있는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왜곡해서 그 잘못된 가르침을 펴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잘못된 가르침으로 예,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좌로 벗어나게, 우로 벗어나게 만든다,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런 자들은, 그런 자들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렇게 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묵상이 왜 중요한고 하니, 예, 왜 중요한가? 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하, 저 지체한테 내가 교회에서 아, 내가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그 지체가 혹시 실족하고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힘들어하는 이유가 관계 속에서, 예, 관계 때문에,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이런 일들이 매우 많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런데, 자, 그런, 그런 것들은 실족해 하는 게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어, 우리가 아직 그 어린아이 단계에 있죠. 그 어린아이의 단계에 있다 보니까 그 우리 사이에 시기와 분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상의 헛된 가르침에 이렇게 그 속아서 음, 요동치는 그런 경우도 있지요. 사도 바울 선생이 예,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너희가 어린아이니 너희가 시기와 분쟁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어, 너희가 그 세상의 헛된 철학, 그 가르침에 요동치고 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그 말씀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린아이들은, 우리 어린아이들은 그 아직 그 지혜가, 통찰력이 아직 생기기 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바로 자, 그런 부족한 부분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시기와 분쟁들로 인해서 서로 감정이 상하고 어, 이제 힘들어하는 그런 일들은 생길 수 있죠. 예. 그런데 그것이 상대방을 실족하게 한 것이냐? 그 사람이 나하고 뭔가 문제가 생겨서 교회를 떠나버렸다. 예. 그거 가지고 실족했다라고 내가 실족시킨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예. 이걸 생각해 보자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실족이라는 표현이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예. 그래서 좌로 치우치게 하고 우로 치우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은요. 자, 그리고 어떻게 실족하게 하느냐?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아니면 잘못 이해해서 잘못 가르침으로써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말씀이 아닌 그런 거짓 가르침에 속아서 살게 하는 것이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그게 맞고 거기에 한정지어서 실족을 해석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런 것으로 너무 괴로워하지 않아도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예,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실족의 의미를 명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유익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실족하게 하는 것, 어떻게 하는 것이 실족하게 하는 것인가에 대한 저의 묵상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멘.